투자금 자체가 점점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그런 형국인 거죠. 이렇게 줄어들다 보면은 어, 매수하기 아주 좋은 시기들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저는 나쁜 시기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비트코인이 앞으로 뭐 일 년간 더 많이 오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투자를 어, 더 많이 하고 있는 거고, 내년쯤 되면은 부동산을 어, 매수를 해볼까 뭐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말, 이십오 년 초 요럴 때에는 제가 생각하기에 비트코인에 거품이 좀 많이 낄 거예요. 전혀 관심 없던 사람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할 거거든요. 그럼 요럴 때에는 오히려 좀 exit를 하는 거죠. 이렇게 exit한 돈으로 또 부동산으로 갈아타고 이러기에 아주 좋은 어, 상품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정길입니다. 아, 오늘은 오랜만에 네, 부동산 쪽 알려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어, 일단 청약홈을 먼저 볼게요. 캘린더 보면 여기 되게 이제 썰렁하잖아요. 네, 썰렁한 이유가 지금 청약홈이 개편 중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어, 새로운 청약 법규에 맞게 어, 새로 개편이 될 예정이에요. 좀 쉬는 중인데 삼월 달에는 거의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제가 생각하기에는 래미안 원펜타스도 한 사월 정도에 나오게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래미안 원펜타스가 제가 알기로 한 유월 정도에 입주로 알고 있거든요. 아직 날짜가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사월에는 아니면 뭐 빨리 되면은 한 삼월 이십오일 뭐 요쯤에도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올라오는 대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청약 뉴스 전하기 전에 요즘에 좀 거래량이 어떻게 됐는지 이걸 좀 먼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부동산을 분석하는 법은 지금이 뭐 상승 추세인가 아니면 하락 추세인가 요거를 일단 좀 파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청약이나 경매 뭐 이런 것들을 파악해 보면은 시장의 동향을 파악하기가 되게 쉽거든요. 네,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그 서울에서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 네, 이 사이트에 가면은 어, 상세한 정보들이 꽤 많이 나와요. 네, 제가 원하는 정보들은 다 나오는데, 여기서 매매 거래 사례, 이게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거든요. 서울입니다. 서울. 서울의 아파트 거래량의 변화 추이를 볼 수가 있어요. 작년에 그 특례 보금자리론인가? 네, 그것 때문에 그래도 한 삼, 사천 건은 됐어요. 그러니까 뭐 한 사천 건 정도? 그러다가 이제 구월부터인가 시월부터인가 이제 특례가 끝나면서 갑자기 급격히 하락했죠. 네, 그러면서 이제 이천대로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작년 십일월, 십이월 이때는 천팔백 건, 네, 수준이었어요. 이게 진짜 <laughs> 적은 거거든요.
정말 엄청 적다가 올해는 항상 매년 초에는 대출이 좀 많이 풀리게 되거든요. 이때에는 또 신생아 대출 그런 영향으로 아주 소폭 늘어났습니다. 근데 이런 거 푼 거 치고는 거래가 뭐 거의 안 늘었죠. 그러니까 천팔백이다가 한 이천오백 이 정도밖에 안 늘었는데 이월 달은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아직 삼월이 다 안 끝나가지고 얘는 한 한 달 정도 더 기다려 봐야 되는데 대략 한 일월이랑 비슷한 수준일 거라고 내 생각이 되긴 합니다. 아무튼 중요한 거는 거래가 되게 적다는 거죠. 다 여기 아래쪽에 있잖아요. 원래 이렇게 적은 게 아닙니다. 원래는 어느 정도 되냐면 이천십육 년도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만 건이거든요. 만 건이 넘잖아요. 이게 되게 적어 보이죠? 이게 오천 건이에요. 이게 정상이거든요. 요때만 그런 건가 뭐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뭐 이천십오 년 한번 볼까요? 매매만 보겠습니다. 더 많죠? 그냥 만 건 이상 되다가 요게 좀 적어서 사천팔백 건. 이게 정상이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뭐 그럴 때도 당연히 많았겠죠. 이천이십 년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 년도에도 진짜 거래가 가장 적은 게 삼천 건이었잖아요. 적은 게. 많을 때는 만 오천 건. 이게 정상입니다. 지금, 지금 시장은 좀 너무 거래가 없어요, 사실. 지금 거래가 뭐 끼케야 뭐 한 천팔백 건, 이천오백 건 뭐 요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거래 자체가 실종됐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매매 거래는 요새 뭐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년에 뭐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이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 케이비 주간 시계열을 한번 같이 볼게요. 구글에서 케이비 주간 시계열 이렇게 치면은 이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주간 아파트 누르시고 이거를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저는 뭐 서울하고 경기 쪽만 관심이 있어서 일단 서울 쪽 먼저 좀 보면은 이게 글씨가 안 보일 수 있으니까 가로로 좀 확대해서 보시는 게 여러모로 편하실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은 전국이 한 십일월부터는 마이너스로 들어갔죠. 서울도 작년 십일월부터 지금 한 사 개월 정도 계속해서 네, 내림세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잠깐 반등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이 년부터 좀 하락이 계속 있다가 이십일 년 말부터였죠, 사실. 어, 요때 계속 하락이 있다가 이십삼 년에 살짝 반등을 했어요. 그리고 이십삼 년 말부터 십일월부터 계속 좀 하락 추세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안 좋은 데만 떨어진 거 아니냐? 강남도 뭐 다 떨어지고 있어요. 여기서부터는 쭉 떨어지고 있죠. 여기 보시면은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여기는 용산구, 이게 네 개의 규제구잖아요. 이거 좋은 구들인데 얘네들도 어 뭐 서초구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오른 거긴 한데 뭐 그냥 대부분 하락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 그냥 뭐 힘 못 쓰고 있죠. 네, 서울 전체적으로 힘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기도 쪽, 경기도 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 경기도인데 마찬가지로 어, 여기는 조금 더 늦게 떨어지기 시작하긴 했네요.
아, 여긴 세종시구나. 경기도도 작년 십일월부터 네, 이렇게 쭉 떨어지고 있는 게 보이죠. 세종시도 하도 많이 떨어졌다가 좀 반등했다가 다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네, 볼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제가 관심 갖는 데가 뭐 성남시나 과천시 뭐 이런 데가 있는데, 성남도 어, 지금은 뭐 다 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수정구, 중원구, 분당구 그냥 뭐 너나 할 거 없이 다 좀 하락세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액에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야 뭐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거래량도 거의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락하고 있으니까 어, 매물들이 좀 쌓이고 있어요. 매물이 쌓이고 있는 게 왜 중요하냐면, 매물이 쌓이고 있다 보면은 진짜 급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럼 급매로 던지는 게 꽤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급매로 나오면은 한 오천만 원 정도는 막 깎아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한 칠, 팔억 정도 하는 게 칠, 팔억인데 오천만 원이면 진짜 급매로 정말 많이 깎아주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요즘에는 명백한 어, 매수자 우위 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부동산에 보러 오는 사람 자체가 별로 없어요. 근데 좀 특이한 거는 요즘에 어, 경매 시장은 또 뜨거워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부동산은 사람이 없는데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안 싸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경매는 상대적으로 싸게 거래가 그러니까 낙찰이 되다 보니까 어, 경매 시장으로 사람들이 좀 몰리고 있는 약간의 기현상이 있습니다. 네, 경매 시장도 이따 다 보여드릴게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슈퍼스타가 과천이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남들 다 떨어지는데 자기 혼자 이제 엄청나게 상승했죠. 이십삼 년도에 과천은 진짜 많이 올랐어요. 지금도 뭐 딱히 마이너스가 안 보입니다. 과천은 여전히 강세인 것 같아요. 네, 과천이 정말 좀 특이하다는 네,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경기도 주요 지역들도 뭐 대부분 이렇게 다 마이너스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동탄도 좀 괜찮았죠. 뭐 지티엑스 이슈도 있었고, 뭐 롯데캐슬 이십일억 찍었네, 이십이억 찍었네 막 하면서 꽤 많이 올랐었잖아요. 그러다가 지금은 좀 하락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네, 그런 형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매가만 볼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게 전세가일 수 있거든요. 지금 아주 중요한 게 매매가는 하락하는 추세고 전세가는 점차 이렇게 높아지는 추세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전세를 끼고 산다고 치면은 이 투자금 자체가 점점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그런 형국인 거죠. 언제까지 줄어들진 모르겠지만 이렇게 줄어들다 보면은 매수하기 아주 좋은 시기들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공부는 미리미리 지금부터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세 부분 한번 볼게요. 네, 느낌이 많이 다르죠? 이건 매매거든요. 매매. 매매 보면은 다 죄다 마이너스잖아요. 근데 전세 보면은 죄다 플러스죠. 예, 반대하지 않습니까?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매가는 떨어지고 전세가는 오르고 있으니까 갭이 이렇게 점점 줄어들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자하기 좋은 시절이 조금씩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되냐? 뭐 저야 모르죠. 저야 예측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지금도 저는 나쁜 시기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지금은 뭐 부동산 투자할래? 아니면은 뭐 비트코인 투자할래? 라고 하면은 저는 비트코인이 앞으로 뭐 일 년간 더 많이 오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투자를 어, 더 많이 하고 있는 거고, 내년쯤 되면은 부동산을 네, 본격적으로 알아보고 쿨매가 있으면 어, 매수를 해볼까 뭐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전세의 산-, 상승세는 네, 되게 크거든요. 네, 요즘에 집 구하시는 분들 아주 좀 힘드실 수 있어요. 요새 입주가 별로 없다 보니까 어, 전세가가 내려갈 생각을 안 하거든요. 네, 꽤 높죠. 마포구도 엄청 높고, 네, 서초구는 뭐 그렇게 높진 않네요. 동작구도 엄청 높고 관악구도 높고. 근데 서초구가 별로 안 높은 이유는 네, 원베일리부터 해서 이게 작년부터 입주가 꽤 많았잖아요. 네, 좀 있으면 또 펜, 원펜타스 입주하고 그런 영향이 어, 있는 것 같습니다. 강남구도 네, 마찬가지죠. 최근에 개포주공 일 단지, 이름이 너무 길어가지고 개포주공 일 단지가 재건축된 게 디에이치 포스티어 아이파크인데 이 영향으로 여기는 좀 많이 안 올랐어요. 하지만 뭐 다른 뭐 서대문구나 마포구, 어, 관악구 뭐 요런 데에는 좀 많이 올랐죠. 전반적으로 서울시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네, 전세는 오름세다. 이게 뭐 명백하게 알 수 있죠. 전세의 오름세가 꽤 거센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매매는 지금 침체를 가고 있는데 전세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입주 물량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추세는 몇 년 정도는 계속될 거라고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가는 어, 특별한 계기가 없으면 갑자기 반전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십사 년은 계속 이렇게 좀 침체가 어, 뭐 오르다, 오른다 하더라도 갑자기 확 오르고 뭐 이런 시장은 아니에요. 금리 인하하면 어떡하냐. 금리 인하가 되더라도 이 영향은 좀 뭐 크진 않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뭐 주로 집을 산다는 거는 물론 대출받아서 내가 실거주용으로 사는 것도 있지만 전세를 끼고 사는 게 많기 때문에 금리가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올해 미국 금리 기준으로 어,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 요 정도 금리 인하가 예상된다고 하거든요. 예, 금리 인하는 어, 물론 부동산에도 영향을 끼치긴 하지만 뭐 코인이나 주식이나 채권 뭐 요런 데에 영향이 훨씬 더 큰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 에프오엠씨가 뭐 이제 좀 있으면 있죠. 이십일 일인가 뭐 있는 거 같은데 어, 그 영향이 제 생각에 부동산의 판도를 바꾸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은 즉각 반응하지만 원래 부동산은 천천히 반응합니다. 어, 금리가 올라도 갑자기 팍 떨어지는 거 아니고 금리가 내려도 갑자기 팍 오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추세가 좀 천천히 좀 오래 갈 것 같아요. 그럼 이십오 년은 어떠냐? 이십오 년도 이십사 년하고 좀 비슷한 분위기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미래를 뭐 내다보는 게 쉽진 않지만 그냥 시나리오일 뿐입니다. 시나리오 참고만 하시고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은 갑자기 급반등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이 어, 부동산 공부하고 어, 미리미리 좀 시드 뿌려놓고 투자하기에 가장 좋은 시장이라고 네, 볼 수 있는 거죠. 제가 어저께 어, 비트코인 계좌 보여드렸지만 제가 비트코인 한 개, 뭐 원래 한 여러 개 있었는데 네, 팔고 한 개 단가가 어, 이천삼백팔십만 원인 거 보여드렸잖아요. 정말 낮지 않습니까? 뭐 지금 거의 한 일억 정도 되는데 이것만 해도 뭐 수익률이 엄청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 비트코인이 아무도 관심 안 가질 때 샀기 때문에 이 수익률이 낮던 거거든요. 저는 부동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요즘에 뭐 부동산 투자 다들 관심 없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부동산에 관심을 갖고 남들이 안 살 때 이렇게 전세가가 높아지고 매매가가 떨어지는 요럴 때 투자를 해야 부동산으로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게 급격하게 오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요럴 때 투자를 했다. 그럼 이십육 년엔 오르냐? 그럼 모르죠. 네, 모릅니다. 저는 한 이십칠 년, 이십팔 년 뭐 그쯤은 돼야 어, 방향성이 나올 거라고 생각되고요. 이게 빨리 반응하는 어, 그런 상품이 아니에요. 부동산이 본래가 그렇습니다. 근데 비트코인도 제가 이 가격에 산 거는 한 이천이십이 년 말에 샀어요. 이천이십이 년 말에 요런 가격에 샀거든요. 이천이십이 년 말에 누가 비트코인 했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잖아요. 이 년 동안 시간이 지나서 이게 와, 이렇게 쌀 때 어떻게 샀지? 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 방법은 어, 아주 쌀 때, 남들이 관심 없을 때 매수하고 그냥 기다리면 돼요. 시간을 사는 거죠. 시간을. 네, 저는 이런 투자가 가장 좋은 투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어, 투자의 템포를 남들과 좀 다르게 가져가시면 어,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투자 서적이 다 이렇게 알려주거든요. 근데 그거를 적용할 줄 모르는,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어려울 뿐이고, 그리고 뭐 이제 이십사 년 말, 이십오 년 초 요럴 때에는 제가 생각하기에 비트코인에 거품이 좀 많이 낄 거예요. 전혀 관심 없던 사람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할 거거든요. 그럼 요럴 때에는 오히려 좀 exit를 하는 거죠. 이렇게 exit한 돈으로 또 부동산으로 갈아타고 이러기에 아주 좋은, 어, 상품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느끼기에 부동산하고 코인은 궁합이 아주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부동산 관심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 코인에 관심 가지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개인 의견인데 어, 투자의 판단은 네, 본인이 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 전세가는 오르고 있고 네, 매매가는 내리고 있고 투자하기에 아주 좋은 시장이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다는 거를 네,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청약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결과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제역 반도체 밸리, 네, 여기가 가재지구거든요. 평택이죠. 평택에 보면은 여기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이 이렇게 보이죠. 요 옆쪽에 어, 새로 택지지구가 개발되고 있어요. 송탄 일반 산업단지, 여기는 좀 오래된 공업단지고요. 그 옆에 이제 신도시가 아주 작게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어, 쌍용, 네, 미분양 났죠. 네, 제일풍경채, 여기는 어, 완판이 되긴 했는데 어, 분양권 거래가 네, 약간의 마피가 붙고 있는 듯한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이번에 분양된 거거든요. 제가 미분양 될 것 같다고 아까운 통장을 쓰지 마세요, 이런 말씀 드렸었잖아요. 네, 통장을 미분양 날 곳에 쓰기는 사실 저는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보시면은 네, 압도적인 미분양이죠. 네, 대단한 미분양입니다. 그래도 여기에 통장 쓰신 분들은 어찌됐든 통장을 썼잖아요. 그래서 어, 얘네 이분들은 다 당첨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뭐 재당첨 제한도 뭐 일부 걸릴 수 있고 어, 가점도 다 날라가잖아요. 그래서 좀 아깝습니다. 이게 미분양 될 것 같은 데를, 근데 초보자분들은 구별이 안 되시죠. 네, 제가 이거는 어, 넣지 말자, 굳이 미분양 되는 거 나중에 정 갖고 싶으면 추천하진 않지만 줍줍으로 가져라 차라리, 그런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완전 미분양이죠. 이분들은 죄다 어, 당첨이 되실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줍줍이 더 좋은 조건으로 나오겠죠. 뭐 중도금 무이자라던가 뭐 이런 뭐 계약금, 계약금이 보통 십 퍼센트인데 좀 깎아줘서 뭐 한 오 퍼센트로 깎아준다던가, 아니면 계약금 천만 원으로 낮춰준다던가, 각종 혜택을 주면서 사람들을 꼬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어, 정 사고 싶으면 나중에 혜택 받고 넣으면 되고, 줍줍으로 굳이 아까운 내 통장을 네, 이런 데 쓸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는 어, 좀 애매한 지역이에요. 이렇게 막 추천을 막 하기는 쉽지 않은 지역이니까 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송도 자이 그래노블, 어, 여기는 어, 그래도 오 단지가 그래도 좀 청약 경쟁률이 괜찮은 편입니다. 한 삼 대 일 좀 안 되게 이렇게 됐죠. 저는 삼 대 일 정도는 미분양이라고 생각해요. 여기에 계신 분들이 이거 다 청약을 할 리가 없어요. 경쟁률 보고 아, 여기 경쟁률이 별로 안 되네, 괜히 넣네 하고 미계약이 이러면 좀 많이 나오거든요. 아마 여기도 줍줍이 나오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데 보면은 뭐 미분양이 많이 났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줍줍이 많이 나올 것 같고, 어, 일, 이, 삼, 사, 오 단지 그냥 뭐 어디가 더 좋고 덜 좋고 뭐 지금은 일부 따지겠지만 저는 다 같이 가는 단지들이라고 네, 생각합니다.
대부분 좀 미분양이 났으니까 어, 줍줍이 많이 나오겠죠. 근데 송도가 앞으로도 분양 물량이 꽤 있습니다. 송도가 아주 아주 좋은 곳인데 어, 좀 안정될만 하면 분양되고 입주되고 뭐 하면서 계속 가격이 좀 안정화가 좀 잘 안 되는 곳인 것 같아요. 투자로 봤을 때 투자 난이도가 저는 송도도 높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좀 요동, 가격이 요동을 좀 많이 치는 편이라서 좀 어려워요. 이편한 세상 평촌 어반밸리, 여기도 제가 여기 미분양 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 네, 평촌 어반밸리가 여기쯤이거든요. 네, 여기가 이제 분양이 된 건데, 아니 누가 봐도 여기보다 어바인 퍼스트가 더 좋잖아요. 근데 여기가 어, 어반밸리 분양가보다 더 싸거든요. 그럼 차라리 여기를 사는 게 낫지 여기를 받을 이유가 없거든요. 사실 여기가 지금 아마 분양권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분양받을 바에는 어떻게 보면 여기가 입지도 더 좋지 않습니까? 여기를 분양권으로 매수하면 돼요. 사실 어, 여기 피가 삼천 더, 더 비싼 거 아니냐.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해서 피 삼천부터도 네, 얘보다 싼 면이 있거든요. 팔사가 없네. 네, 작은 평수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얘는 어, 팔사가 십억인데 얘는 백삼 타입이 어, 십억 구천이잖아요. 가격도 얘가 더 싸고 입지도 더 좋고 여기는 미분양이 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경쟁률 보시면 네, 이렇게 미분양이 다 삼각형이 마이너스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곱 개, 열다섯 개 중에서 여덟 개밖에 접수를 안 했으니까 반도, 반 정도밖에 모집이 안 된 거죠. 네, 그래서 물론 이 순위까지 하면 다 되긴 했지만 이 순위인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어, 청약 하러 잘 안 갈 것 같아요. 미계약분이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분양가 보시면 팔사 타입이 한 대략 한 십억 정도 하잖아요. 구억 팔천구백이니까 한 십억 정도 하는데 어, 좀 애매하죠. 네, 요즘에 좀 사람들의 눈이 되게 정확해졌거든요. 옛날에는 청약이다 하면 죄다 달려들어서 막 청약하고 그런 시장이 있었는데 그런 시장은 애진역에 끝났습니다. 어, 옥석 가리기 중이고 좋은 데에는 몰리고 안 좋은 데에는 사람들이 안 오고 그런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설명해 드릴 때 여기 두 곳을 추천해 드렸잖아요. 얘네들이 인기가 되게 많을 것 같다. 요것들은 어, 돈 버는 곳이니까 원하시면 어, 가점주 좀 되고 하면은 넣으셔라. 분당 금호 어울림 그린파크, 여기는 어, 거주지가 성남 내이신 분은 다 되니까 그분들은 좀 넣어보시고, 여기 계신 분들은 서울 분들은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네, 드렸었죠. 네, 제가 보는 눈이 뭐 제가 고수라서 뭐 그런 게 아니라 사람들 보는 눈이 다 똑같습니다. 일단 더샵부터 볼게요. 여기는 둔촌주공 바로 옆이죠. 올림픽파크 포레온, 요거를 둔촌주공이라고 부르잖아요. 여기가 둔촌주공이고 여기가 어 이제 분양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원래는 리모델링 단지인데 분양하는 거는 네, 별도의 동을 새로 둬서 어, 진짜 완전 그냥 새 아파트가 되는 거예요. 경쟁률을 보시면 네, 경쟁률이 어마어마하다는 거를 네, 알 수 있습니다. 팔십일 대 일, 뭐 백십 대 일, 십팔 대 일, 뭐 진짜 엄청나죠. 네, 대단합니다. 이렇게 경쟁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 곳이었다고 생각해요. 상대적으로 분양가도 좀 많이 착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팔사 타입 같은 경우에 한 십사억 정도 요렇게 됐거든요. 어, 요 정도면은 아주 착한 가격이라고 네, 생각합니다. 어, 둔촌주공에 이건 입주권인데 오구 타입도 한 십칠억 하거든요. 오구 타입이 십칠억인데 둔촌포레의 팔사 타입이 십사억이니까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다는 걸 알 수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경쟁률이 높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략 한 백 대 일 정도의 네, 무시무시한 경쟁률을 보이게 된 거죠. 그리고 제가 분당 금호어울림 금호파크, 여기가 입지는 솔직히 별로 좋지 않다. 하지만 새 아파트인데 칠억대에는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다. 경쟁률은 치열하겠지만 성남 시민이시면 한번 넣어보셔라, 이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보시면 경쟁률이 어, 상당히 높았죠. 한 삼십 대 일 정도? 솔직히 말해서 여기 입지는 별로 안 좋아요. 네, 하지만 십오 대 일, 십칠 대 일 요 정도면 제 생각에 경쟁률이 어, 가격에 비해서는 그렇게 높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럴 때 용기 있게 요런 데 넣은 분들이 나중에 돈을 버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특공 한번 볼게요. 특공. 저는 이 특공 결과 보고서 솔직히 좀 많이 놀랬거든요. 팔사 B타입 같은 경우는 물론 이게 B타입이 좀 덜 좋습니다. 여기는 타워형이고 A랑 C가 어, 포베이 판상형이었거든요. 얘가 구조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생초, 생초는 진짜 어 그냥 원래 경쟁률이 되게 치열한 건데 생초 해당 지역 성남시 사는 분들은 다 됐어요. 저는 이거 보고 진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생초는 진짜 웬만한 사람 다 넣을 수 있는 거잖아요. 생초 팔사 B는 전부 다 됐다니까요. 한 명도 빠짐없이 여섯 명 중에 여섯 명 다 됐습니다. 전 이거 보고 되게 놀랬어요. 와, 진짜 이런 걸 안 넣으면 대체 어떤 걸 넣지 싶을 정도로 그냥 기회가 있다는 뜻이죠. 제가 이런 말씀 드렸어요. 그 A랑 C는 경쟁이 되게 치열할 거다. 그리고 이건 좀 틀렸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 경쟁이 얘랑 얘는 좀 덜할 것 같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얘는 경쟁이 덜했는데 얘는 경쟁이 가장 셌어요. 어, 작은 평수라서 저는 별로 인기가 없을 차, 없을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칠사랑 팔사랑 일억 차이거든요. 그러면 제가 <laughs> 생각했을 땐 팔사였는데 어, 많은 분들은 그럼 칠사를 택하나 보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즘엔 확실히 좀 작은 평수 뭐 오구나 칠사 이런 게 인기가 더 많구나 이런 걸 네, 좀 다시 느꼈습니다. 어찌됐든 팔사 비 생초 넣으신 분이 어, 됐어요.
그리고 오히려 신혼부부는 경쟁이 더 셌죠. 와, 저 이런 거는 흔치 않은데 정말 좀 특이한 경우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찌됐든 이분들은 칠억대 팔사 타입을 분양받게 된 거죠. 물론 입지는 안 좋지만 어, 그래서 다 상대적인 거죠. 네, 그래도, 어, 그래도 행정구역상 분당이고 한데, 어, 이게 다 고정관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마 분당 시민들은, 분당 주민들은 많이 못 넣었을 거예요. 이까짓 게 무슨 칠억이야 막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죠. 요즘에 팔사 타입 같은 경우는 건축비만 사억이 넘습니다. 네, 칠억이면 땅값이 거의 안 들어간 거잖아요. 너무너무 쌌는데, 아, 제가 이거 자격됐으면 넣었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아, 이거 아무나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이런 거 좀 넣으시지. 네, 좀 너무 아쉽네요. 여기도 보시면 보통 생초가 훨씬 높잖아요, 경쟁률이. 네, 근데 어, 아까 분당 그 물건에 생초가 더, 생초는 백 퍼센트였어요. 네, 어떻게 보면 미달이죠. 이게 너무 부럽, 부러운 나머지, 네, 한 말씀 더 드려봤습니다. 원래 생초가 경쟁률이 훨씬 세거든요. 네, 분당 금호어울림 그린파크 팔사비에 생초 넣으신 분들, 네, 너무너무 부럽습니다. 이분들은, 네, 당첨됐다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네, 꼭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거 진짜 좀 두렵거든요. 이게 오히려 당첨이 되면 두려워요. 이게 되게 모순이긴 하지만, 어, 당첨된 거 이게 잘 넣으신 거니까 꼭 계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당첨됐는데도 미계약하면 아, 나중에 두고두고 후회할 수 있으니까 잘 생각하셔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네, 청약 새로 나올 게 좀 있다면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 말씀드렸다시피, 어, 청약홈이 개편 중이라서 개편이 끝나고, 어, 새로운 청약 소식이 들려오면은, 네, 제가 또, 어, 비트코인 방송하는 와중에, 어, 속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